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봄바람이 다소 세차게 불어오고 있는 금요일 오후입니다. 현장 매물 브리핑 오늘의 두 번째 순서 횡성 둔내에서 이어가겠습니다. 해발 600고지 산골에 소재하고 있는 5천만원 이하대 하천 부지를 넓게 사용하는 토지 급매물로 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언젠가 한번 제가 현장을 방문해서 소개를 드렸던 물건인데요. 그때는 오가피 나무가 가득 들어와 있던 밭이었는데 3분의 2 정도는 복토를 해서 땅이 메꿔졌고요. 지금은 일부만 100여 주 정도 오가피 나무가 현재 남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매물의 기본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 둔내면 삽교리 산골마을에 소재하고 있고요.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밭이 세 필지입니다. 부정형으로 직사각형 길게 되어 있는 그런 땅이 되겠는데요. 토지 면적 226평, 최저가 30만원대에서 27, 25, 23, 22 가격이 계속 조정이 되어 왔는데 오늘 최종가로 해서 평당 20만원, 4,500만원, 5천만원 이하대 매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본토지 매입하시면 주말 농장 활용하실 수 있겠고 소형주택 지으실 수 있겠고요. 창고도 지으시고 비닐하우스 농사도 가능한 그런 산골의 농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한쪽 면이 약 70m가량 아스콘 포장도로에 지금 접해져 있고요. 얼마 전에 이 산골에도 광역상수도가 인입이 되어서 저 위쪽에 별장처럼 되어 있는 집이 두 채, 거기까지 상수도가 인입이 현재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주택을 지으신다면 상수도 지하수 파지 않고 상수도 인입할 수가 있는 그런 여건입니다. 전기, 전화, 수도, 인터넷, 휴대폰 통신 모두 원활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토지 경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조그만 비닐하우스 두 동이 있는데 닭을 한 20마리 정도 산골에서 키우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여기 전신주가 있죠. 전화선인데요. 저 전신주 바로 앞이 경계고요. 제가 지금 서 있는 부분 여기를 출발해서 보시게 되면 지금 앞에 전봇대가 두 개, 세 개 서 있는데 저 앞에 지금 제 차를 맨 안쪽에 지금 주차를 해놨는데 제 차가 서 있는 부분까지가 이제 끝쪽 경계가 되겠습니다. 저 안쪽은 하천 부지와 접하고 있고요. 한쪽 면은 도로와 이렇게 접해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경사가 없는 평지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복토를 하지 않은 부분은 조금 낮게, 도로보다는 한 1m가량 낮게 되어 있고요. 네, 이쪽 부분은 도로하고 레벨이 똑같이 이렇게 맞춰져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 광역상수도 공사를 하면서 요 땅을 팠잖아요. 거기서 나온 흙을 여기서 지금 다 메꾸고 공사를 하는 기간 동안 여기서 그 작업장으로 이 땅을 몇 달간 활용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흙이 옛날에 촬영할 때는 좀 낮았었는데 지금은 흙이 다 메꿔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지금 제가 서 있는 데서 한 7, 80m 위쪽으로 영동 고속도로 이렇게 조망이 되고 있고요. 토지 주변 이렇게 살펴보시게 되면 드문드문해서 산골 농가 주택들이 저 아래쪽으로, 그리고 개울 건너 쪽으로 해서 서너 동, 저 위쪽으로 두 가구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토지 앞쪽에 계곡인데요. 정말 깨끗합니다. 물 맑고요. 벌써 이제 봄이 오는 길목 버들강아지가 지금 피어오르기 시작을 했는데요. 청량한 맑은 물이 이 본 토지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흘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토지가 좋게 한 400, 500평은 될 것 같아요. 지적도를 보니까 이쪽 부분은 이제 하천부지입니다. 이 땅 주인만 쓸 수 있는 붙어있는 하천부지인데 지적상 면적은 226평이지만 실제 점유해서 활용할 수 있는 토지는 약 400평에서 500평 정도로 넓게 쓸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광역상수도도 들어와 있고요. 전기전화 문제없고 포장도로 접해져 있고, 자, 외롭지 않을 만큼의 거리를 두고 있는 이웃들도 함께하는 곳이고요. 가격적으로 많이 조정이 돼서 매도인 입장에서는 다소 많이 손실을 보시고 이제 매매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도 물량이 상당히 많이 내려가고 있는데 여름에는 조금 더 내려갈 것 같고요. 정말 깨끗합니다. 답사 오셔가지고 요 하천 계곡 꼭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깨끗한 물이 본토지 아래쪽으로 석축이 쌓여져 있고요. 그 밑으로 해서 이렇게 흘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이쪽도 일부 군유지, 하천부지, 국유지 있어가지고 쓰시면 요 제차 서 있는 부분 뒤쪽까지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길게 거리가 한 70m 길게 되어 있는 땅입니다. 지금 시간이 지금 5시 돼가면서 해가 서쪽으로 지금 저물어 가고 있는데 일조량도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향 개울 건너가 남쪽으로 이제 지어진 집들이죠. 여기에 남쪽으로 지어진 집들인데, 이 땅에서 보시면 저 주택 있는 방향이 북향이 되겠고요. 해가 지는 방향 서쪽, 그리고 포장도로가 있는 부분이 남쪽인데 고속도로가 이렇게 조망이 되는 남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해가 뜨는 동쪽 한 300m가량 올라가면 저 꼭대기로 주택이 두 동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삽교리 해발 600고지, 가격이 많이 조정이 된 5천만 원 이하대 다용도 농지입니다. 소형주택, 주말농장, 농막부지, 비닐하우스 용지, 창고용지 다용도로 활용할 수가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밭 3필지 226평, 조정된 가격 평당 20만원, 226평이면 4,570만원인가요? 20만원인가요? 그래서 20만원 절사하고 4,500만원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둔내 톨게이트에서는 약 10분에서 12, 3분 정도, 여기 삽교 나들목이 가까이에 있는데요. 삽교 나들목에서는 한 2, 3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입니다. 자, 복토를 해서 좋아졌고요. 오가피나무도 100여 주 아직 남아있고 계곡이 흐르고 포장도로 접하고 상수도 들어와 있는 산골 농지, 오늘 해가 저무는 오후 늦은 시간에 두 번째 마지막 매물로 전해드렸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